돌리겠습니다. 조달 마피아. 담쟁.
지방대 뭐 애만 있고 중요 서울권 대학은 다 완전 어린애들 많아야 삼수 진짜.
음, 음.
음.
하긴 그 이상 되면 너무 늦어버리니까.
머리가 안 굴러갖고 애초에 막 몸을 못- 몸이 완전 그냥 구- 몸을 굴려야 돼서 완전 그냥 새벽에 잠 아예 안 자야 돼요. 거의 한 세 시간 많이 자요? 네 시간?
아, 아니 그게 머리에 다 들어오나?
그 주마다 시험 보고
<laughs> 그만큼 공부를 해도?
안 들어오죠. 매주 까먹죠. 매주 까먹고 새로운 것도 배우고 또 매주 까먹고.
아, 그렇게. 아니 그 킨드의 파릭이면은 궁은 좋은데.
음. 원래 옛날에 유명했던 조합인데
아,
이놈은 아닐 것 같아. 근데 제 생각엔 솔직히
그러면은 그냥 하도 저런 걸 많이 <laughs> 해갖고.
그냥 원래 원래 트롤이라서 아닌 것 같아.
음.
내가 보기엔 메시 아니면 니달리인데.
말씀드릴까요? 알고 보면 재밌긴 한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너.
제가 한 거에 답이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아, 그러면은 사실 한번 아직 두 번째 기, 마지막 마지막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예, 예, 예.
음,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머나.
아, 이거는 그냥 못해서 진 건데.
저는
약간
메시, 메시가 범인일 것 같습니다.
아니 형님 메시 방금 아- 메시 형님 아니라고 했잖아 방금.
마, 마피아인데 솔킬 땄다고?
어, 마피아인데 솔킬도 할 수도 있지.
아니 형 방금 아니라고 했는데.
아니, 알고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 말씀 말씀드릴게요, 그냥.
음,
여기는 위에 위에는 담쟁이.
비글 형님 괜찮으세요?
음.
으악.
아, 다, 담쟁이는, 아, 그냥 해도 티가 안 날 것 같은데.
아, 아래에는 조달.
어, 어.
아, 조다 형님이.
담쟁이가 여기서 죽어줘야지.
어떻게 죽을 것인가를 보자.
아니
<laughs> 지금까지면 이놈의 이 <laughs>
여기서 큐 맞는다, 지금 막. 아, 이, 아, 일- 일부러 죽은 티 나긴 하네.
아, 아 이노맨 이노맨이 더 미쳤는데요. 근데 솔직히 오 알겠다.
그러니까 너 이러면 같은데? <laughs>
정글끼리. 오, 이 스킬 좋다.
어?
각 주는 거 봐, 계속 큐가.
으아, 씨.
예.
그러니까. 이거 아칼리도 의심받겠다.
아이고.
아니, 조달 형님. <laughs> 씨.
자, 여기서 한번 죽어주는 건가? 여기서 한번 죽어, 아이, 안 죽어주나 설마?
아닌데?
이거 안
아, 이거 힐,
계속 나오는데?
죽어줬어, 씨.
<laughs>
힐까지 받아가지고, 힐까지 받아가지고.
아, 진짜.
이거 죽음이 너무 티났어, 방금.
여기서
걸어볼 만한데?
어, 여기 서로 지금 뭐 죽어야 되는 애 두 명 남, <laughs>
<laughs>
죽어야 되는 놈 둘이었는데.
한 놈 죽었고.
어, 아, 나도 갈게.
야씨,
오, 뭐야, 메시 잘하는데?
이렇게까지 오면 뭐 줘야지. 아닌가? 강타랑 초가스 같이. 근데 초가스는 이유가 없잖아, 먹을.
어, 이거 먹을 이유가 없지.
<laughs>
저 들어가가지고 내가 먹을게 하면서 이제 던져준 거지. 어.
초가스 있어갖고 좀만 버티면 이렐 나오고 틀도 있긴 한데. 어, 죽었다. 어머, 바로는 먹었고. 못 맞추는 건지 판단이 안 돼. 오,
아유,
어쩌다가 공 쏘면 되는 거 아니야?
표 던지고. 사실은 지금 지- 죽어야 되는데 <laughs> 잘못했어.
아이고, 배야.
그, 잠깐만, 담쟁이가 원딜을 간다고?
<laughs>
<laughs>
후반에 딜러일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건가?
이건 일단 진 거 같고. 그러면은 서로 재밌게 만들어주시네. 이거는 뭐 끝났네.
음.
음. 이 담쟁이는 역할을 잘 한 걸로.
음.
우와, 와, 조달 무빙 미쳤다, 야주로. <laughs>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오케이.
봤는데.
음. 죄송한데 형님도 서울대인가요?
예, 같은 학교 같은 학- 같은 과입니다.
미쳤? 역시 유전이 있죠, 확실히.
비밀입니다.
그렇군요. 전 있다고 봅니다.
그 뭐냐, 이름 view로 보면은 그래도 좀 찾을만한데 게임 하면서 찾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오, 브라이어. 으악. 어?
아니 근데 원래
담쟁이? 과연 여기서? 아니, 담쟁이 뭐야?
근데 뭐 처음부터 던질 필요 있나 마피아라고 해서.
아, 그 이게 던지는 것도 매뉴얼이 있어요. 어, 조다 형님, 어?
점프로 같은데?
조다 형님 바퀴가 됐는데?
왜, 왜, 왜라고? 그냥 누가 문제인지 모름, 바텀은. 오, 이건 죽었겠다. 아니?
대신 죽기?
요, 오, 야,
오, 이건 뭐야?
옵저빙 좋은데요?
야, 형 지렸는데 방금 나 방금 에이치케이 보는 줄
오른팔이었어.
그러니까 갑자기 와이드로 보여주는 observing 너무 좋은데요?
알았는데.
정글?
예? 이야,
아, 이거 보고 했으면 캄풍님 절대 안 찍었는데. 내가 너무 성급하게 찍었네.
야, 솔방울탄 이용해서 이니시 잘했다.
이 그 뭐냐, 통나무 든 사람이 던지는 게
그렇죠.
그렇긴 해.
진짜 위험하거든.
맞아, 맞아.
거기까지 계산했다면 자격이 있다, 진짜 마피아.
콩나물 든 눌러놓는 게 승패를 자기 맘대로 할 수 있어서. 또 너무 세게 들면 또.
예? 아, 이슬라다가 플라 갔나 보다.
뭐야, 이건.
사일러스가 그거 아니야 지금?
<laughs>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질이 세긴 하다.
아니, 담쟁이님 열심히 하시는데?
수염포.
아닌가?
열심히 해도 질 것 같아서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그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서 그래요. 이너맨 같이.
그러니까.
왜 클라 클라가 그런 건가?
네, 전, 첫 번째 판은 메시가 겁나 잘했거든. 두 번째 판 시작하면서 우리 팀 마피아 세 명이라더니.
잠깐만, 아니 잠깐 여기 뭐 일이 일어나나 본데?
어, 미포공에 다 맞췄어.
아, 이렇게 됐구나.
음.
맞네.
보니까 제라스 방어막 들었어?
탈진 탈진.
어? 탈진인데?
메시가 방어막 들기 그랬다.
전진 전진 스나 뭐냐고 이거.
전진 스나.
마피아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단 무조건 클라님이어야 될 것 같은데요.
클라님 아니면 이너맨 둘 중 한 명이에요.
이너맨님, 이너맨님.
아 근데 전 아니라서 저 빼고 딴 사람 하는 게 나아요.
이거 끝난 거잖아 이렇게.
아니요.
끝났네.
안 끝났어?
끝났지.
끝났지.
끝났다.